김선교 양평군수가 이천십삼 년 행복 실감도시 양평 조성을 위한 본격 행보에 나섰습니다. 양평군은 지난 팔 일 오전 열 시에 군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십삼 년 첫 전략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 군수는 삶의 행복 운동 추진, 친환경 명품 도시, 문화 레포츠 중심, 돈 버는 친환경 농업, 사각지대 없는 복지 건강 학습이라는 군정 오 대 핵심 전략을 발표하고 본격적인 부서별 핵심 전략 보고에 들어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저 지금 들어오면 되게
첫 전략 보고회에서는 삶의 행복 운동 추진을 주제로 기획감사실, 총무과, 고객지원과, 세무과의 전략을 듣고
그 다음에 거기다 시설을
통한 교통보는 친환경 임산물에 대한 대규모 재배지 및 주민소득 사업과 연계하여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다음 날인 구 일 오후 네 시에는 친환경 명품 도시를 주제로 환경관리과, 건설교통과, 도시과, 재난안전과 등 아홉 개 과의 전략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앞으로 추진 계획은 분유를 분유 사용 수익 후까지 전경 다양한 및 돈 신상으로 일수축제를 통한 돈 친환경
지난 십일 일 오전 열 시 세 번째로 마련된 전략 보고회에서는 문화 레포츠 중심을 주제로 총무과, 문화관광과, 지역경제과, 녹색성장사업과의 전략 보고를 가졌으며 오후 네 시에는 돈 버는 친환경 농업을 주제로 친환경 농업과 산림경영사업소, 농업기술센터의 전략 보고를 청취했습니다.
겁을 먹고 또 그냥 전 또 아무리 얘기해도 여기 사람도 제가 그것만 얘기하는 게 아닌데
지난 팔 일부터 이어진 각 실과소의 전략 보고회에서 김선교 양평군수는 핵심 전략 내용을 일일이 체크하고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재차 질의하는 등 행복도시 양평 건설을 위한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공유하면서 그러니까 우리도 친환경 농업과 이렇게 매국적으로 녹아가지 말고 제가 아까 공동체험 아까
김 군수는 공직자들에게 우리 공직자만큼 착한 사람이 없다며 자신도 직원들을 도와주려고 애를 많이 쓰고 있는 만큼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달라는 주문을 했습니다.
아무리 그다음에 이제 지도에
이어 이천십삼 년도에는 양평군을 전국 최고로 만들 수 있도록 비전과 목표 그리고 전략을 세워 능력을 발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김 군수는 오는 십오 일 오후 네 시 다섯 번째 핵심 전략인 사각지대 없는 복지 건강 학습을 주제로 주민복지실, 보건소, 평생교육센터의 전략 보고를 청취한 뒤 이천십삼 년 부서별 군정 오 대 핵심 전략 보고회를 마칠 예정입니다.